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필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대한민국을 위협하는 중국의 해안지역 원자력 발전소 현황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본의 후쿠시마 원전 사고 직후인 2011년 4월 중국은 화산 분출 가능성이 있는 백두산 부근의 원전 건설을 계획했습니다. 중국은 현재 원전 건설에 엄청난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WNA, 즉 세계원자력협회에 따르면 2000 전세계 원전은 448기라고 합니다. 그리고 2010 따르면 중국에서 가동 중인 원전은 37기라고 합니다. 15년 8월만 해도 가동 중이던 원전이 26개였으니까 그 사이에 11개를 더 지은 것입니다. 현재 우리나라에서 운영되는 원전은 얼마 전 완공된 신고리 3호기를 비롯해서 25기입니다. 여기에 현재 중국에는 원전이 추가로 건설되고 있습니다. 현재 세계에서 새로 짓고 있는 원전수가 61개니까 중국이 전세계 신규 원전 건설의 33%를 차지하는 셈입니다. 세계 원자력협회에 따르면 아시아에 지어지는 원전 2개 중 하나는 중국에 세워지고 있다고 합니다. 한 발 더 나아가 중국 공산당 정부는 2030년까지 원자력 발전소를 100기 이상 가동한다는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중국은 아주 가까운 장래에 원전 세계 최다국인 미국과 프랑스를 누르고 1위 자리에 앉게 됩니다. 여기서 눈여겨봐야 할 점은 중국의 원자력 발전소 분포입니다. 전체 33개 성, 자치구, 직할시 가운데 장수성, 저장성 등 동부연안 8개 성에만 엄청나게 많은 원자력 발전소가 존재합니다. 과거 석탄이 풍부했던 산시성 등에서 채굴한 석탄으로 중국은 발전을 해왔지만 이제는 발전소의 중심이 원자력 발전으로 옮겨가고 있습니다. 중국의 연안 지역들은 내륙에 위치한 석탄 탄광과는 거리가 있기 때문에 운송비가 아주 비쌉니다. 따라서 석탄 발전은 더 이상 수지가 맞지 않습니다. 반면에 원전에 필요한 냉각수 확보는 바닷가인지라 상대적으로 용이합니다. 우리 한국의 원전들도 대부분 바닷가 근처에 위치해 있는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현재 한반도와 가까운 중국의 랴오닝성 다련에는 홍예너 원전 1호부터 4호기가 가동 중이고 2기가 추가 건설 예정입니다. 중국은 산동성 웨이하이와 하이양에 각각 스다오완 원전과 하이양 원전 1, 2호기도 짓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한반도와 가까운 중국 연안 지역에 대규모로 원자력 발전소가 들어서는 것에 대한 우려의 목소리가 이곳저곳에서 흘러나오고 있는 실정입니다.
중국 동부에서 원자력 발전소 사고가 일어날 경우 한반도가 어떤 피해를 입을지는 예상하기가 어렵지 않습니다. 전문가들의 발언에 따르면 현재 원전이 있거나 건설되고 있는 랴오닝 반도의 다련, 그리고 산동의 옌타이와 칭다오 인근 지역은 황사가 우리 한반도로 건너오는 길목이기 때문에 초속 10m의 편서풍이 불면 24시간 내에 한반도로 도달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더 큰 문제는 백두산이 사화산이 아니라 휴화산이라는 점입니다. 2002년 6월 중국의 길림성 왕친현 지하 566km에서 리히터 규모 7.3의 강진이 발생한 이후 백두산 일대에서는 미세한 지진이 과거보다 10배 가까이 잦아졌습니다. 또 미국의 지질조사소가 분석한 동북아시아 지진 데이터에 따르면 중국과 러시아 그리고 북한의 국경이 만나는 백두산 부근의 지하 500에서 600km에서 1975년부터 1995년까지 약 20년 동안 크고 작은 지진파가 아주 빈번하게 관측됐다고 합니다. 일반적으로 땅속의 온도가 높으면 지진파의 진행이 느려지게 돼 있습니다. 지진파의 속도로 백두산 부근 지하 온도를 추정한 결과 지하 500에서 600km보다 그 윗부분이 상대적으로 온도가 높게 나타났습니다. 백두산 아래에 마그마가 있다는 증거입니다. 2011년 3월 일본 동부를 강타했던 지진과 쓰나미로 인해서 후쿠시마 원전이 붕괴된 것처럼 백두산 폭발도 중국 원자력 발전소의 대규모 사고로 이어질 공산이 큽니다. 이 외에도 중국의 원전 설치 지역이 지진과 화산대에서 자유롭지 않습니다. 예를 들면 이렇습니다. 수심이 깊은 대만이나 일본의 오키나와 해역에서 강한 지진이 발생하면 수심이 낮은 우리의 서해로 바닷물이 한꺼번에 밀려들면서 거대한 쓰나미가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중국은 2008년 쓰촨 대지진과 2010년 칭하이성 위수 대지진의 악몽을 경험하는 등 큰 지진의 피해가 매우 잦은 나라입니다. 그럼에도 지진 위험 지역인 쓰촨성 등지의 지역에서조차 원전 건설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중국의 안후이성에서 산동성을 거쳐서 만주와 연해주로 이어지는 탄루 단층대는 강력한 지진이 발생할 수 있는 중국의 대표적인 곳입니다. 중국과 한반도 사이 서해는 1억 2천만 년 전에 만들어진 분지로 지반이 연약해서 판 경계부에 에너지가 전달되면 역시 지진이 발생할 수 있는데 중국의 신설 원전들은 바로 이 단층대에 가깝게 위치하고 있습니다. 또한 중국 원전 시설이 들어설 백두산 인근의 지역도 화산 분화와 지진 발생의 가능성이 큰 지역입니다.
원자력 발전소의 건설은 중화학공업 중에서도 가장 난이도가 높은 고급 산업에 속합니다. 매우 높은 수준의 기술력과 경험 축적이 있어야 안전성이 담보됩니다. 그런 점에서 볼 때 중국 원전의 안전성은 미국, 프랑스, 한국 등 원전 선진국들에 크게 못 미칩니다. 중동 지역 원전 수주에서 중국 업체들이 엄두도 내지 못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실제로 현재 가동 중인 중국 원전에는 대부분이 1980년대 이전에 설계된 2세대 가압 경수로가 사용되고 있습니다. 원전 전문가들의 말에 따르면 2세대 경수로는 원자로 압력이 높아졌을 때 이를 낮추는 밸브가 취약하고 냉각 수조가 격납용기 바깥에 있기 때문에 지진, 해일 등 외부 위험에 취약하다고 합니다. 중국의 경우 원전 운전 경험이 매우 짧기 때문에 사고 발생 시 대응 능력에 의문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 외에도 중일협회가 입수한 중국 정부의 비공개 자료에 따르면 중국 원전 한 기당 고장 건수는 2005년 2.6건이었습니다. 그리고 2007년 2.1건으로 일본의 5배 이상인 것으로 집계가 됐습니다. 더욱이 한국과 일본은 원전에 문제가 감지되면 일단 원자로를 멈추고 안전 여부를 확인하는데 중국의 경우 여전히 원자로를 가동하면서 고장을 수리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중국이란 나라의 폐쇄성 또한 논란거리입니다. 중국은 정보를 철저히 통제하는 나라이기 때문에 원전 사고가 나도 은폐할 가능성이 있어 우리를 포함한 주변국들이 방사성 물질 피해에 제대로 대처하지 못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실제로 앞서 2010년에도 중국 원전에서 작은 사고가 발생했는데 당시 중국 공산당 당국은 한참 지난 후에야 이를 공개했습니다. 이것은 매우 심각한 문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중국은 언론과 표현의 자유가 제한돼 있을 뿐만 아니라 인터넷 사용도 제한하는 국가입니다. 따라서 원전 사고가 발생하더라도 중국 공산당 정부는 그 결과와 뒤처리 과정을 숨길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최근 일본 원자력 규제위원회는 중국에서 원전 사고가 발생할 경우 일본에 미칠 영향을 분석한 결과를 공개하기도 했었습니다. 중국에서 통제불능의 원전 사고가 발생하면 바람을 타고 엄청난 양의 방사성 물질이 일본에 표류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일본보다 중국에 더 가까운 우리 대한민국이 입을 피해는 말할 것도 없다고 봐야 할 것입니다.